자, 지금 우리 본주님 이제 우보를 잡아야 되는데 56,600이시고, 야, 찬란한 멋있다. 공격력 283 충분하고 명중도 되고. 근데 지금 이속 세팅이 내가 봤을 때 없다고 들었거든요. 이걸로 우리 이속 좀 만들자. 어차피 이거 리셋하려면은 본주님 이속 세팅 무조건 있어줘야 돼. 예, 그러면 시간 단축 엄청 되니까 우리 이속 세팅 살짝 한 다음에 그리고 가는 건 어떻습니까? 세공석은 좀 있나? 세공석이가 144개가 있고. 야, 근데 아바타 찬란한 겁나 멋있다. 야, 이뻐 이뻐. 할 것은 줌라 좋은 거 끼고 있고 무기 영상도 있고. 오케이, 일단은 이거 한번 맞춰볼게요. 한 개씩 해갖고. 잠깐만. 자, 호른, 자, 브로찌 하나 이렇게 해갖고 일단 전부 다 1강씩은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속 한번 붙여봅시다. 이게 이속 세팅 굉장히 중요해요. 리세마라도 훨씬 단축이 되고, 그리고 보스 잡으려면 이제 이속 세팅 있어야 되니까. 자, 이속 한 이 정도 뜨면 일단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는 식으로 할게요. 잠깐만, 이거 왜 다 안 잠궈놨어? 아유, 잠깐만요. 아유, 불안하게. 아, 공맥인데 왜 다 안 잠궈놨네 우리 본주님 장비를. 이거 빨리 다 잠궈놔, 실수하기 전에. 야, 다 공맥이야. 잠궈 잠궈 잠궈. 한 이속 한 3% 정도 떠주면 좋은데, 근데 꼭 이속 세팅 하다가 희한하게 공맥이 한 번씩 잘 뜬다. 희한하게. 5, 3% 나쁘지 않아요? 다이아가 근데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세공석을 더 못 사겠는데? 5, 4% 좋아. 잠깐만, 이거 목걸이도 사야 되는데. 소서 목걸이. 일단 2%. 잠깐만, 이렇게 해서 지금 다 2%씩은 띄어놨고, 지금 이속이 59, 지금 60%, 주문서 빨면 70%, 목걸이, 장신구 목걸이, 수서 목걸이가, 야, 이거 살 다이아가 없다.
이런. 이거 풀캐릭 뭐 없죠, 본주님? 풀캐릭에 뭐 다이아가 있거나 그런 거 없지? 이건 뭐야? 세공 이거 뭐야? 이속 max 그런 거 아니겠지? 아니 여기에 이속 이거 좋은 거 있네 여기에. 왜 이거 숨겨놨어요? 아따, 이속 max가 여기 있었구나. 이거는 공맥이니까 다시 넣어놓고. 저도 몰랐어요. 아니 저렇게 꿀템이 숨겨져 있었구만. 64, 70, 74. 아, 이거 푸선 목걸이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푸선 목걸이에다가 솔직히 얘네들도 다 해주긴 해줘야 돼. 얘네들도 조금 더 바꿔주긴 해야 되는데. 자, 아까 어떤 거 반지였었나? 장신구 반지에서 메모리 있었던 것 같은데 원거리 데미지 이속 4짜리 450원이면 살만합니다. 요거 하나 끼고 팔찌, 귀걸이. 귀걸이는 없었고 팔찌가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목걸이는 천상 이거는 너무 비싸고 이거는 대충 그냥 1강짜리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건 새 공작을 하자. 53포 좋아요. 이거 갖고 가시고. 그리고 팔찌, 아까 팔찌가 있었었는데 어떤 거였지? 이속 3퍼. 그래, 이거 챙기자. 이거 아까 800원짜리 말고 이거 챙기고, 귀걸이는 없었으니까 귀걸이는 대충 하나 만들어가지고 새 공작 합시다. 솔직히 지금 충분하긴 한데 지금 이속은 지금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이왕이면 그냥 다 만들어 놓을게요. 요것만 딱 하면 되니까 50개로. 그래, 이포만 쓰자 일단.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우리 본인이 멀미하는 거 아니야? 이속 지금 82.9%에다가 주문서 빨면 더 빨라질 거고. 어지러. 야, 개빨라 개빨라. 자, 원래 이런 속도였는데, 오, 겁나 빨라요.
아, 오늘 사고 내일 사고 1일날 또 사고. 아, 그러네. 야, 야같다 이것들. <laughs> 그러네 그러네. 겁나 야같다. 저 라인 아닙니다. 저 중립이에요. 자, 집중. 아우, 상저 아쉽다. 상저. 아우, 아포 씨. 상저가 진짜 한 50은 나와줘야 되는데 상저가 지금 30%대밖에 안 돼갖고 이게 잘 걸리네. 좋아, 패턴 좋아해. 자, 집중할게요. 자, 얼마 안 남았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나한테 오지마. 끝. 이번에 패턴이 조금 좋았다 근데. 자, 왔다. 우리 본윤이 아스가르드 입성을 축하드립니다. 자, 후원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랄게요. 본유님 나가보겠습니다. 뿅.